와, 미쳤다 이거. 와, 제가 요즘 마인크래프트 자체를 좀 즐기고 싶어서 제가 요즘 하이픽셀을 하다가 좀 지쳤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마인크래프트 자체를 좀 즐기려고 제가 이런 모드를 들고 와 봤습니다. 일단 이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Physics mod라고 마인크래프트 물리 엔진을 조금 더 화려하게 만들어 놓은 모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이 모드 같은 경우에 미쳤죠. 제가 이거를 10,000원 주고 샀습니다. 정확히 10달러고요. 상당히 뭐 값어치를 하죠. 이거 뭐야? 이거 왜 이래 이거. 잠깐만, 이거 오류났어 이거는. 아씨, 이거는 이제 컴퓨터 이슈 때문에 제 본가 컴퓨터였으면 안 터졌겠죠. 예. 자, 일단 모드를 한번 둘러볼게요. 일단 모드 같은 경우에는 Physics Settings 이런 거 누르면 되고, General, Mobs, Block, Ocean, 뭐 Dynamic Block, Cloth, 아, 이것도 있네. Projectile, 투사체, 투사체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액체 같은 거를 네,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액체에 liquid physics 이런 것도 켜져 있어요. Snow physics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잘 구현이 돼 있죠. Sounds는 뭐, 네, 이건 그렇게 중요하진 않고, 그 다음 smoke가 개인적으로 지립니다. 일단은 weather이랑 뭐 collapse 이런 거는 뭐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 거고, smoke 얘가 좀 진짜 좋습니다. 얘를 어떻게 하냐면 라이터를 들고 와서 해볼게요. 불 붙여서 이렇게. 근데 불이 왜 부서지냐? 아, 이렇게 연기가, 와, 연기가, 근데 제가 약간 기대를 한 거는 지금 연기가 자세히 보면 조금씩 조금씩 뭔가 좀 그래요. 네, 조금씩 뭔가 짜글짜글한 게 좀 그래요. 저는 제가 기대했던 거랑은 좀 많이 다릅니다. 근데 여기 불이 좀 부서지는 거, 불 부서지는 거, 이건 진짜 좀 뭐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어요. 불 부서지는 건 내가 봐도 아닌 것 같아. 진짜 아닌 것 같아요. 이건 좀 많이 아닌 것 같아. 근데 이 모드는 약간 하이라이트가 하나 있어요. 자, 바로 파도입니다. 파도. 일단 제가 지옥에 오긴 했는데 일단 지옥 같은 거는 뭐 딱히 볼 건 없어요. 지옥 같은 거는 네, 뭐 불 이상하게 부서지는 거 이거밖에 볼 게 없고요. 짜란. 이렇게 물이 상당히 realistic합니다. 이거 같은 경우에는 파도 타기도 할 수 있는데요. 자, 보여드릴게요. 자, 파도 타기를, 되네. 파도 타기가 되네. 그 다음 이걸로 쓰나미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. 쓰나미. 여기 보시면 physics 세팅에서 ocean height를 좀 높여요. Height를 좀 높이면 이렇게 쓰나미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약간 이제 영화 같은 데 보면 이런 장면이 좀 많잖아요. 하, 진짜 이런 거 보면 마인크래프트가 힐링 게임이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, 진짜로. 와, 진짜 봐봐, 보트가, 와, 보트가 이거 전복당하려고 하는 거 봐. 미쳤어. 근데 전복당하진 않겠죠? 이 보트가 성능이 좋네. 그 다음 바닷속으로 들어가면 똑같아요. 그래서 별 다를 건 없습니다. 그럼 이런 걸로 한번 또 해보고 싶었던 게 하나 더 있거든요. 스노우 골렘을 한번 소환시켜보고 싶네요, 저는.
와우. 눈골렘이 진짜 상당히 좀 뭔가 이 모드에서 버프 받은 존재라고 할 수가 있겠죠. 눈골렘이. 여기다가 이제 눈덩이 보이시나요? 눈덩이가 상당히 구체적입니다. 뭐 이런 식으로. 뭐 달걀 같은 것도 되나? 달걀? 달걀 해볼게요. 맞네, 달걀도 되네. 근데 아무튼 뭐 제가 해보고 싶은 건 끝났고, 예, 이 모드는 이게 답니다. 이게 다예요. 이게 답니다. 그럼 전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. 갑자기 현타가 오네. 예, 빠빠루.